백 점 만점 팔십오 세까지 행복한 자립. 칠천오백팔십오 노년 건강 골든타임을 잡는 네 가지 단순한 습관 반짝반짝. 나이가 들수록 행복한 노후를 보내기 위한 생각이 깊어지시죠. 그런데 여러분, 우리나라에서 팔십오 세까지 스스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가는 사람은 열 명 중 단 세 명뿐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 나머지 일곱 명은 칠십 대 후반이나 팔십 대 초반에 갑자기 병원 침대에 눕게 됩니다. 어제까지만 해도 밥을 잘 챙겨 드시고 동네를 거닐던 분들이 하루아침에 몸을 가누지 못하고 누워버리는 일이 생각보다 흔합니다. 겉으로는 멀쩡했지만 속은 이미 오래전부터 조금씩 무너지고 있었던 것이죠. 이 시점에서 우리가 꼭 짚고 넘어가야 할 것이 있습니다. 왜 어떤 사람은 백 세를 바라보며 활기차게 사는 반면 어떤 사람은 팔십 세도 채 넘기지 못하고 쓰러지는 걸까요? 그 차이를 만든 것은 유전자나 값비싼 영양제가 아닙니다. 바로 생활 습관입니다. 특히 칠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 사이는 인생에서 매우 중요한 시기입니다. 이 십 년은 흔히 별표 별표 노년 건강의 골든 타임 별표 별표이라고 불립니다. 왜냐하면 이 시기에는 몸과 마음이 빠르게 변화하기 때문입니다. 뼈와 근육이 눈에 띄게 줄어들고 뇌의 회복력도 떨어지며 작은 생활 습관 하나가 전체 건강을 좌우하게 됩니다. 예를 들어 육십 대에는 며칠만 쉬어도 금방 회복되던 분이 팔십 대에는 같은 상황에서 회복이 두세 달 이상 걸리거나 아예 다시 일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조금만 방심해도 건강 곡선이 가파르게 내려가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반대로 생각해보면 이 시기의 습관을 바꾸면 결과도 놀랍도록 빠르게 나타납니다. 물을 조금 더 마시고 수면을 바로잡고 뇌를 자극하는 활동을 시작하고 햇빛을 쬐는 단순한 행동만으로도 피로가 줄고 기억력이 또렷해지며 삶의 활력이 되살아납니다. 칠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는 무너지는 나이가 아니라 행복한 노년을 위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인 셈입니다. 오늘 제가 전해드릴 이야기는 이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오히려 새로운 인생의 전환점으로 삼을 수 있는 방법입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을 곁에서 보며 깨달은 사실은 단순합니다. 칠십오 세 이후의 삶을 지키는 열쇠는 특별한 약이나 복잡한 치료가 아니라 아주 작고 단순한 네 가지 변화를 실천하느냐 하지 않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 네 가지를 바꾸면 팔십오 세를 넘어 백 세까지도 충분히 건강하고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습니다. 오늘은 노년의학 전문가인 정의한 박사님의 이야기를 전해드릴 텐데요. 끝까지 들으신다면 별표 별표 나이가 많아서 늦었다, 별표 별표라는 생각이 잘못된 고정관념임을 깨닫게 되실 겁니다.
그리고 별표 별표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행복한 노년 생활을 위해 가장 좋은 타이밍 별표 별표이라는 사실을 알게 되실 겁니다. 듣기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정의한 박사의 메시지, 칠천오백팔십오에 무너지는 사람들의 공통점. 안녕하세요. 저는 정의한 박사입니다. 삼십 년 넘게 노인병원 의사로서 수많은 환자분들을 진료해왔습니다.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 상당수는 어제까지 멀쩡했는데요 라는 말과 함께 실려오셨습니다. 아침까지만 해도 걸어서 시장에 다녀오셨는데 오후에는 갑자기 쓰러져 다시는 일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저는 그 장면을 누구보다 많이 목격한 사람으로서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사람을 지탱하는 힘은 갑자기 무너지는 것이 아니라 오랜 시간에 걸친 작은 습관의 누적에 의해 무너진다는 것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건강해 보이지만 속에서는 이미 십 년, 이십 년 전부터 조금씩 균열이 생기고 있었던 것이죠. 그리고 그 균열이 가장 크게 벌어지는 시기가 바로 칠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 사이입니다. 육십 대에는 체력이 남아있어 작은 무리에도 금세 회복하지만 칠십오 세를 넘기면 회복력이 눈에 띄게 떨어지고 팔십 세 전후에는 작은 생활 습관의 차이가 건강 수명을 극적으로 갈라놓습니다. 수많은 어르신들을 진료하면서 무너지는 분들에게서 공통적으로 발견되는 생활 패턴을 정리할 수 있었습니다. 그것은 특별한 유전적 요인도 비싼 약이나 영양제의 부족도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일상 속에서 누구나 놓치기 쉬운 네 가지 습관이었죠. 반대로 말하면 그 네 가지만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지금부터라도 바꾸면 누구나 훨씬 더 오래, 훨씬 더 건강하게 살 수 있다는 뜻입니다. 누군가는 이미 늦었다고 생각하실지 모르지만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바로 지금이, 그리고 특히 칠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 사이가 기회의 시간입니다. 이 시기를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 남은 십 년, 이십 년이 달라집니다. 일. 졸림 무너지는 뇌와 몸을 살리는 수면 습관 바로잡기. 사람이 늙는 과정에서 가장 먼저 무너지는 부분 중 하나가 바로 수면입니다. 많은 분들이 나는 나이 들어서 원래 잠이 줄었어 라고 말씀하시지만 사실 노화 자체보다 더 큰 문제는 잘못된 수면 습관이 몸과 마음을 동시에 약하게 만든다는 데 있습니다. 칠십오 세를 전후로 뇌의 수면 주기가 급격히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낮 동안 활동량이 줄면서 밤에 깊은 잠에 들지 못하고 자꾸 깨고 새벽에 일찍 눈이 떠지는 패턴이 반복됩니다. 문제는 이렇게 조각난 잠이 단순히 피곤하다는 불편함에서 끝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수면 부족은 기억력 감퇴, 면역력 저하, 혈압 상승, 낙상 위험 증가와 직결됩니다. 제가 진료했던 칠십팔 세 박정호 어르신은 밤에 두 시간마다 잠에서 깨셨습니다. 낮에는 늘 졸리고 집중이 안 돼 가족들은 치매를 걱정했지만 수면 패턴만 교정했을 뿐인데 몇 달 후 다시 예전처럼 또렷하게 대화를 이어갈 수 있게 되셨습니다. 잠을 되찾는 것만으로도 삶의 질이 완전히 달라진다는 것을 눈으로 확인했던 놀라운 사례였죠. 칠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 사이의 수면 습관을 바로잡지 않으면 회복이 훨씬 더 어려워집니다. 지금이 바로 잠의 골든 타이밍인 셈입니다. 초승달 숙면을 위한 세 가지 원칙. 일정한 시간표. 밤 열한 시 이전에는 잠자리에 들고 아침에는 일정한 시간에 일어나는 것이 기본입니다. 최소 여섯 시간 이상의 숙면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빛과 자극 줄이기. 자기 전 불을 환하게 켜놓거나 티비, 스마트폰 등 전자기기를 멀리하는 것만으로도 훨씬 쉽게 잠들 수 있습니다. 낮잠 적절히 활용. 너무 피곤할 땐 길어야 이십 분 정도 짧게 눈을 붙이는 정도가 가장 효과적입니다. 낮잠을 잘 조절하면 밤 수면의 질이 오히려 좋아집니다. 이. 물방울 몸의 엔진을 깨끗하게. 수분 섭취 습관 들이기. 나는 물을 자주 안 마시는데 괜찮아 라고 말하는 어르신들이 참 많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검사해보면 체내 수분이 부족한 경우가 흔합니다. 목이 마르지 않다고 해서 탈수가 없는 게 아니고 하루 한두 잔 정도의 물로는 우리 몸이 필요로 하는 수분을 절대 채울 수 없습니다. 특히 칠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 사이는 탈수가 급격히 심해지는 시기입니다. 갈증 감각 둔화. 나이가 들수록 갈증을 느끼는 감각 자체가 둔해져 물을 챙겨 마시지 않게 됩니다. 약물 복용 증가, 혈압약, 당뇨약 등은 몸속 수분과 전해질을 소리 없이 빠져나가게 만듭니다. 결과적으로 몸은 바짝 말라가는데 본인은 전혀 자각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이렇게 진행되는 만성 탈수가 몸 전체의 균형을 무너뜨린다는 것입니다. 피가 끈적해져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고 뇌에는 충분한 산소와 영양이 공급되지 못합니다. 그래서 피곤하고 어지럽고 기억력이 흐려지고 소화도 잘 안 되는 증상이 나타납니다. 팔십 세 이학수 어르신은 늘 피곤하고 머리가 무겁다고 하셨지만 검사 결과 체내 수분량이 정상보다 훨씬 낮았습니다.
이분에게 별표 별표 하루 네 번 정해진 시간에 한 컵씩 미지근한 물을 마시는 습관 별표 별표를 제안드렸습니다. 단 삼 주 만에 늘 무겁던 머리가 맑아지고 몸이 가벼워졌다고 하셨습니다. 알람시계 몸이 원하는 타이밍 수분 섭취. 무작정 하루 여덟 잔을 억지로 채우는 것보다 중요한 것은 언제, 어떻게 마시느냐입니다. 아침에 눈 뜨자마자 한 컵. 식사 삼십 분 전에 한 컵. 외출이나 활동 후 돌아왔을 때 한 컵. 잠자기 한 시간쯤 전에 마지막 한 컵. 여기에 수분이 풍부한 제철 과일이나 채소, 국물 요리를 곁들이는 것도 좋습니다. 반대로 커피, 진한 차, 알코올은 이뇨 작용으로 수분을 더 잃게 만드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소변색이 지나치게 진하거나 혀 표면이 건조하고 갈라져 있다면 이미 몸이 목마르다는 신호입니다. 지금 당장 물 한 컵으로 시작해보세요. 삼. 뇌를 젊게 만드는 정신적 무기력 탈출. 사람의 몸이 나이를 먹듯 뇌와 마음도 함께 늙어갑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뇌는 단순히 세월 때문에 약해지는 것이 아니라 쓰지 않아서 더 빨리 약해진다는 것입니다. 많은 어르신들이 은퇴 이후 목표를 잃고 집안에 머무르며 비슷한 하루를 반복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활력이 사라지고 기억이 희미해지며 웃을 일이 줄어듭니다. 이를 별표 별표 정신적 무기력 별표 별표이라고 부릅니다. 특히 칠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는 사회적 역할이 줄고 혼자 있는 시간이 급격히 늘어나는 시기입니다. 이때 새로운 도전이나 활동을 찾지 못하면 뇌는 빠르게 자극을 잃고 치매 위험이 높아지며 우울증이 깊어집니다. 칠십칠 세 김순자 어르신은 은퇴 후 시 쓰기 교실에 참여한 뒤 완전히 달라지셨습니다. 짧은 시 한 편을 완성할 때마다 뇌는 새로운 자극을 받았고 그걸 다른 사람들과 나누며 활력을 되찾았습니다. 뇌는 근육과 똑같습니다. 쓰지 않으면 줄어들고 꾸준히 자극하면 평생 성장할 수 있습니다. 전등 뇌를 깨우는 세 가지 실천. 작은 목표 세우기, 하루 한 장 독서하기, 하루 다섯 줄 일기 쓰기, 주 일 회 모임 참여하기처럼 작고 구체적인 목표가 뇌를 깨웁니다. 새로운 배움 시작, 그림, 악기, 글쓰기, 스마트폰 활용 배우기 등 손을 움직이고 머리를 쓰는 활동은 뇌에 강력한 자극을 줍니다. 사람과 교류. 혼자 하는 공부도 좋지만 누군가와 함께할 때 효과가 배가 됩니다. 대화 속에서 생각을 정리하고 웃음을 나누며 뇌는 활발히 움직입니다.
도전은 늦지 않았습니다. 오늘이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사. 까만 태양 뼈와 마음을 튼튼하게. 햇빛 쬐기 습관. 많은 어르신들이 은퇴 후 대부분의 시간을 집안에서 보내십니다. 겉으로는 평온해 보이지만 사실 몸은 조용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햇빛 부족입니다. 햇빛은 단순히 기분을 좋게 하는 빛이 아니라 우리 몸을 움직이는 필수 연료와도 같습니다. 햇빛이 부족하면 가장 먼저 비타민 D 결핍이 찾아옵니다. 뼈 건강과 낙상 위험. 비타민 D는 뼈를 단단하게 만들고 칼슘 흡수에 필수적입니다. 비타민 D가 부족하면 뼈가 약해져 골다공증과 낙상 위험이 급격히 높아집니다. 팔십 대 어르신들이 넘어져 고관절이 부러지면 그중 상당수가 다시는 제대로 걷지 못하는 결과를 낳습니다. 정신건강. 햇빛은 뇌에서 세로토닌이라는 행복 호르몬을 활성화시킵니다. 햇빛을 받지 못하면 우울감과 무기력이 심해집니다. 칠십구 세 유원숙 어르신은 집안에서만 지내다 혈압이 불안정하고 우울감까지 느끼셨는데 매일 아침 십오 분씩 공원을 걸으며 햇빛을 쬐기 시작한 뒤 얼굴빛이 확 달라지고 밤잠도 잘 주무시게 되었습니다. 보행자 햇빛을 약으로 활용하는 방법. 아침 햇빛. 매일 아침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의 아침 햇빛을 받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강하지 않아 피부에 무리가 없으면서도 비타민 D 합성에 충분합니다. 활동과 연결. 단순히 앉아있는 것보다 가볍게 걷거나 손을 움직이며 햇빛을 받으면 몸과 마음이 동시에 깨어납니다. 음식 보충. 연어나 고등어 같은 기름진 생선, 달걀 노른자, 버섯 등 비타민 D가 풍부한 음식을 곁들이는 것도 중요합니다. 햇빛은 돈이 들지 않는 최고의 약입니다. 오늘 당장 창문을 열고 십 분만이라도 햇살을 느껴보시길 권합니다. 그 작은 걸음이 팔십오 세 이후의 인생을 바꾸는 큰 힘이 될 것입니다. 반짝반짝 마치는 글, 작은 꾸준함이 백 세를 결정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네 가지 습관은 어떻게 보면 너무나 단순해 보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어르신들의 삶을 바꾼 결정적인 열쇠였습니다. 몸은 거짓말을 하지 않습니다. 물 한 컵을 더 마시고, 햇빛을 십 분 더 쬐고, 새로운 시 한 줄을 쓰고, 같은 시간에 잠드는 습관을 지키면 몸은 즉시 반응합니다. 피로가 줄고, 머리가 맑아지고, 표정이 밝아지는 변화를 수도 없이 목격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완벽할 필요가 없다는 점입니다. 오늘은 물을 세 컵밖에 못 마셨다면 어제보다 한 컵 더 마신 것이 이미 성공입니다. 운동을 빼먹었다면 내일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삶을 바꾸는 힘은 거창한 결심이 아니라 아주 작은 꾸준함에서 나옵니다. 특히 칠십오 세에서 팔십오 세 사이, 이 시기에 이런 작은 실천들이 쌓이면 남은 십 년, 이십 년의 삶의 기울기가 완전히 달라집니다. 그러니 지금부터라도 시작해 보시길 권합니다. 이 변화가 쌓이면 여러분의 몸과 마음에 반드시 응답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건강하고 행복하게 백 세까지 살아가는 가장 단순하면서도 확실한 비밀입니다. 이상으로 인생의 지혜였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큰 힘이 됩니다. 언제나 여러분의 행복한 노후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